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블랙야크 18L 초경량 배낭 32% 할인 혜택으로 만나요. 가볍고 실용적인 343 베스트팩 노바 18. 지금 108,000원에 득템하세요. 산뜻한 화이트 컬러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4위입니다. 블랙야크 343 OG 트렉 GTX WH 트레킹화. 쾌적한 산행을 위한 완벽한 선택. 튼튼한 내구성과 편안한 착화감으로 당신의 발걸음을 가볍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09,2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블랙야크 발편한 경량 안전화. 놀라운 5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KCS 인증과 편안한 V존 양말까지. 볼 넓은 남녀 모두에게 완벽한 착화감을 선사합니다. 쾌적함과 안전함. 지금 바로 66,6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블랙야크 초경량 메쉬 운동화. 놀라운 통기성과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편안한 워킹을 선사합니다. 37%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블랙야크 키즈 BK 페리 티셔츠. 지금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편안한 이 티셔츠, 아이에게 즐거운 활동을 선물합니다. 39,000원에서 22,980원으로 특별 할인.